자, 이번에 함께 알아볼 보드게임 주제는 바로 불입니다. 불 중에는 뭐 폭발로 인한 불이나 아니면 화산, 뭐 재해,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여기서 뭐 요리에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있겠지만 여기서 알아볼 주제는 주로 화재나 산불로 좀 국한을 좀 지어볼까 해요. 불이 워낙에 많아서 뭐 용이 내뿜는 불도 있고 횃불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은데 그 중에서 재해나 재난을 주제로 한 게임 중에 이 화재와 관련된, 이 불과 관련된 게 뭐가 있을까 좀 살펴봤어요. 근데 이 Flash Point라는 게임은 눈에 또는 확 띄었는데 다른 게임들은 이렇게 눈에 들어오거나 생각이 나는 게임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쭉 살펴봤는데 많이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불과 관련된 게임이 뭐가 있는지 좀 더 알아보고 싶어서 한번 불과 관련된 게임이 뭐가 있을까 간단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대표적인 게임이 Flash Point가 있죠. 요거는 화재 현장에서 사람을 구해야 하는 협력 게임이기도 하고요. 자, 불하면 떠오르는 가장 대표적인 게임 중에 하나죠. 여기 이렇게 건물에서 이렇게 화재가 일어나죠. 화재가 이렇게 작은 불씨부터 시작을 해서 화재가 발생을 하고, 자, 여기 구석구석에 있는, 자, 여기 뭐 많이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 있을 텐데 이 사람들을 구하는 거죠. 네, 여기 불들이 점점 점점 연기였다가 인접한 불을 만나면 다 이렇게 불로 바뀌면서 화재가 더 났는데, 자, 사람들이 이제 소방관들이 하나씩 꺼 나가면서 사람을 구하는 그런 게임이죠. 근데 막상 사람을 딱 구하려고 봤더니 뭐 사람이기도 하고, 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경우도 있고요. 자, 뭐 동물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해당되는 사람들을 다 구하면 이기는 그런 협력 게임이죠. 아주 화재 현장을 잘 표현한 게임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아주 멋진 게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더 확장을 집어넣어서 하면은 이런 옵션을 집어넣어서 뭐 소방 차라든지 아니면 구급차 이런 걸 좀 더 집어넣으면은 좀 더 색다른 의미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역할이 있어서 약간 팬데믹이나 이런 것 같이 자신의 역할을 맡아서 수행하는 그런 게임이기도 하죠. 네, 개인적으로 참 멋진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Flash Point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게임 중에 이게 완전히 불과 관련된 게임 중에 Furio라고 하는 게임이 있어요. 요거는 불이야라고 하는 게임으로 되어 있고요. 말 그대로 fire라고 하는 말인 것 같아요. 어느 나라 말인지 모르겠는데 fire라는 뜻이고요. 그림에서와 같이 산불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산불을 주제로 하고 있고요. 이게 36개의 산불 타일이 있어요. 36개의 산불 타일이 있고요. 이걸 전부 다 배치하면 게임이 끝나고요. 여기에 이제 화재, 이 산불을 진압하러 온 여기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구 아니라 볼링장 핀같이 생겼는데, 요 사람들 이제 소방관들이 이렇게 firefighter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와서 산불을 진압하는 주제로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아주 좋은 주제로 되어 있는 게임인데 한번 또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아주 좋은 주제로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이 불과 관련된 게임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교육적인 차원이라든가 아니면 홍보적인 차원에서라도 이런 주제의 게임들이 많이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을 좀 가져봅니다. 자, 혹시 또 이거 말고 Flash Point나 불이야 말고 이 화재나 재난과 관련된, 화재 관련, 불 관련, 재난과 관련된 게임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간단하게 불과 관련된 주제를 다룬 보드게임 뭐가 있는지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자, 모두 불 조심하시고요. 건강 조심하시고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